자, 하얀 건담. 아우, 생긴 것 봐. 이거 갑각류 곤충 포켓몬 같기도 하고.
操縦をきちんとマスターしてね。
두 발. 이제 풀 차징을 하면은 3연발이 나가고,
のカテゴリーであるから有利相手を見極めるのが大事。
세 발씩 나가요. 세 발씩. 오, 발칸. 와, 발칸은 생각보다 그렇게 성능이 좋진 않네?
まともに移動ができなくなるから、損傷と負荷には常に気をつけて。
앵격이, 모션이 진짜 멋있더라고요.
逆に敵の脚
하격도 전진거리가 엄청 길더라? 이게 맞아요. 격투는 연격이 안됩니다.
回復術がなるべく他の味方とタイミングを。さあさあ、モビルスーツ隊のみんな、発進だよ。
아니 근데 보다 보니까 또 괜찮은데? 아니 보다 보니까 <laughs> 괜찮은데? 아, 이거 가스라이팅인가?
じゃあ作戦開始。
가자. 저거 있네요. 나이스! 좋은데? 뭐 연기 썼다.
中継地点で敵が制圧。中継地点制圧したよ。
실화임? 이게 쉴드가 맞네? 탕탕탕. 어? 아니 어떻게 맞은 거지 이거? 아, 실화냐.
味方が敵をマーキングしたよ。
여기 강습기 돌지. 강습기 봐주면 돼. 겸사겸사 상대 들어오는 것도 좀 봐주고. 근데 그러기 전에 아군이 <laughs> 다 죽었네? 아, 실화냐?
敵のモビルスーツを
으악! 으악!
やられちゃった。いってらっしゃい。
이건 내가 좀 더 드리블을 해줬어야 됐나? 아, 조금 아쉽네. What? 발칸이다 이 자식아. 이거나 먹어라.
味方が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
미안. 고맙네. 안 미안해 이 자식아. 죽어!
敵のモビルスーツ。
반으로 갈라져 죽어버려. 빵. 갈!
味方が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
갈! 아, 그렇지. 아, 그렇죠. 이제 완벽하게 타는 법을 익혀버린 피핀입니다. 이 정도면 뭐 전국 하얀 건담 장인 협회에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? 어, 실화임? 어, 실화임? 이게 안 맞는다고? 거짓말. 거짓말이야.
まだまだ戦闘変わらないダメージだね。
아.
結構ダメージ上がってるよ。味方がやられたよ。
와, 가져옴 건너. 갈! 다리 나같이 이 자식아. 어?
モビルスーツはもう限界だよ。
어? 아! 아, 실수.
いってらっしゃい。
근데 할만해. 딸피 하나 있죠. 저거 뭐 아군한테 맡기면 되겠지?
攻撃支援が実施されるよ。危険エリアから回避しておこう。
슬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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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뿅뿅. 어, 오케이 오케이 good.
後方部隊から支援。
에라이 폭격이다 이 자식아. 어이, 뭐 이쪽까지 떨어져.
味方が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支援砲撃の効果は諦めるにはまだ早いよ。頑張って。
어, 그렇지. 못 잡는 줄 알았어. 잡아줘야지. 아니요, 아군들 잘 해주고 있어요. 뭐 이 정도면 뭐 훌륭한 아군들이지.
味方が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
아, 근데 이거는 끊어줄 수 있지 않았니 얘들아?
야, 근데 방금 하격이 맞네?
攻撃が来るよ。
이게 살짝 북극기지 잡기술이거든요. 이게 살짝 난간에서 컨트롤 키 누르면은 이건 난간이 아닌가 보다. 난간에서 컨트롤 키 누르면은 좀 그게 있어요.
味方がやられたよ。作戦残り5分だよ。拠点の重要度が上昇したよ。味方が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中継地点制圧したよ。味方がやられたよ。
아이고. 킥.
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まだまだ戦闘に問題ないダメージだね。
그렇지. 읽었다고. 이게 맞아? 깍!
結構ダメージ上がってるよ。モビルスーツが味方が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
그렇지. 살았다. 이거는 얘를 먼저 보는 게 나을지도?
作戦の1分。
아! 한 대.
いってらっしゃい。
그렇죠.
味方が敵のモビル
괜찮아. 아군들 아직 할만해. 허허.
攻撃が来る よ。
뻔해요, 뻔.
敵のモビル
뻔합니다. 뻔할 뻔짜예요. 이건 조금.
まだまだ戦闘に問題ないダメージだね。作戦時間
아! 어디 가니? 아니, 하얀 건담 이제 완전 마스터를 해버림.
の勝ち。
통달해버렸음. 또 어제는 평가 좀 별로라고 했잖아. 또 지금 타보니까 무난하고 괜찮은 범용기 같아요.